네, 저는 지금 서울푸드 이공이오가 열리는 킨텍스에서 인사드립니다. 지금 제 옆에는 태향의 이은경 팀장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태향이라는 회사 어떤 회사인지 궁금한데요.
네, 태향은 새로운 문화를 전파하는 기업이고요.
네. 오.
어, 저희 태향이라는 이름과 같이 태초의 향기를 네, 전한다라는 의미로 네, 저희 지금 만들고 있는 카페 원부재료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어, 저희 고객님들께 네, 맛있는 향과, 향과 맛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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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태초의 향. 어, 정말 색다른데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정말 궁금해요. 음.
네, 저희, 저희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저희 브랜드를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좋아요. 네.
네, 저희 브랜드는 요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네이처티라는 브랜드입니다.
음.
어, 네이처티 브랜드를 보-, 이렇게 이름에서 저희가 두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하나는 네이처, 하나는 티입니다.
네.
그래서 네이처, 여기 네이처티라는 이름 안에서 저희의 이 브랜드의 시작과 그리고 저희의 방향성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아, 뭐 그냥 자연 친화적인 자연스러운 자연에서 나온 뭐 이런 건가요?
정답이십니다.
아.
네, 그래서 약간 좀 다듬어 보면요.
네.
어, 그 티라는 게 저희가, 저 태향이라는 그 기업 자체가, 어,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저희가 설립을 해서 지금까지 커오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저희가 차 수입을 시작으로 해서 이 사업을, 그 기업을 성장시키고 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이천십팔 년에 혹시 버블티 붐이 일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네. 제가 엄청 먹었거든요, 그때.
네, 그때 아, 많이 드셨죠?
네.
네, 그 저희 버블티 붐을 저희 회사에서 타피오카 펄을 대만에서 수입하면서 네, 맞습니다.
일으켰던 분, 그랬군요.
네, 그래서 그런 버블티가 붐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다 저희가 거래처가 많아짐에 따라서 어, 혹시 그거 말고 다른 거 없습니까?
<laughs> 네. 네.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아, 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카페에 저희 만들고 있는 저희 제품을 카페 원 부재료라고 하는데요. 네, 거기서 시럽, 그다음에 음료 베이스, 그다음에 파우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네이처티라는 브랜드 안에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아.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네이처는 저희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그래도 가장 자연적인, 인위, 인위적이지 않는 자연적인 맛을 고객님들께 전달드린다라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저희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주로 비투비를 하시는 그런 회사인가요?
어, 네. 저희 비투비, 비투씨 다 지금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비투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고 계시는 저, 저희 뭐 보통 무슨 카페들, 프랜차이즈 카페들 많으시죠?
네. 네. 네.
네, 카페들에 저희가 대부분 거래를 지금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비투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에게 비투씨란 그 개인 카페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프랜차이즈 말고.
아, 그렇군요.
네, 개인 카페들이 있는데 저희 우리나라의 카페가 십만 개가 넘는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렇죠. 카페 강국이죠.
네, 그래서 지금 프랜차이즈가 삼만 개 정도라면 개인 카페 고객님들이 약간 칠만 명 정도 저희 비투씨 고객님이라고 저희는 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카페 고객님들을 대상으로, 카페 점주님들을 대상으로 저희는 이렇게 자사몰에서 혹은 기타 플랫폼 오픈마켓에서 저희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오. 와, 엄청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품 소개도 저 궁금한데요.
네. 네. 네.
어떤 것들이 있죠?
네, 저희 제품은 주로 이제 시럽이 많고요.
네.
시럽은 저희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반 시럽하고 제로 시럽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어떤 게 다르죠? 제로는 뭐 설탕이 안 들어갔다 이런 건가요?
맞습니다. 제로 슈가 시럽이고요. 정확히 얘기해서 어, 저희는 지금 우리나라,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를 넘어서 전 세계를 해서 전 세계에서 제로 시럽의 에스케이유가 가장 많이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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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그 이유는, 어, 시럽이 총 열여덟 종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파우더는 일곱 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시, 제로 시럽 같은 경우 제로 이 전체 스물, 저 스물다섯 종의 이 제품들은 작년에 바로 이 자리였죠.
네. 네.
서울푸드 어워드에서 이노베이션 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네, 그래서 어, 작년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좀, 어, 제로 시럽들, 제로 이 추가 제품들이 좀 열풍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또 저희 엠지세대 그리고 healthy pleasure, 그다음에 당 스파이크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분들이 최근에 제로 슈가 제품들을 꾸준히 찾고 계세요.
맞아요. 네.
탄산수, 탄산음료부터 시작된 제로 열풍이 최근에 저희는 카페까지도 이 제로 열풍이 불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제로 제품들이 많은 이제 저희 고객분들께서 써보시고 찾아주시는 아주 지금 아주 인기 열풍, 네, 핫한 제품입니다.
네. 음. 아. 아. 이게 뭔가 트렌드를 만들어 가시면서도 새로운 트렌드에 발, 빠르게 움직여서 그 트렌드에 맞춰 가시는 그런 어, 브랜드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 강점이 저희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리고
굉장히 유연한 회사인 것 같은데 이 한국 시장에서 이렇게 발을 넓혀서 지금까지 성장하기까지 좀 어려웠던 점은 없나요?
어, 당연히 어려운 점이 있었겠지요.
네, 어떤 점이 어려웠을까요?
있었, 아, 저희가 주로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랜차이즈 카페와 협업을 비투비로 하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뭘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계속 하게 되었고, 어, 그래서 이거를 단순한 거래를 넘어서 우리만의 브랜드를 가져야겠다라고 분명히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 브랜드, 그, 어, 어려움을 돌파하고자 저희 브랜드 네이처티가 이 년 전부터 만들어져서 지금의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 아. 네. 네. 아.
음.
네, 정말 멋진데요. 아, 국내는 이렇게 발판 엄청나게 많은 곳에 이렇게 이 네이처 티가 들어가 있고, 그렇다면 이제 해외 비즈니스는 현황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어, 저희 해외 비즈니스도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저희가 총, 어, 십삼 개국에 우선은 아주 소량이라도 진출을 한 국가도 있고요.
어, 네.
어, 컨테이너 단위로 들어간 국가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어, 매달, 음, 컨테이너 한 이십 피트 뭐 이렇게 해서 한, 한두 대씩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 외에 캐나다, 그다음에 뭐 싱가포르, 대만, 어, 이런 지역에는 총판들과의 거래를 통해서 네, 그 제품들을 수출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네.
어, 얼마 전에 기사가 하나 나왔을 거예요.
네.
검색해 보시면 초당 옥수수 관련된 미국에서 초당 옥수수 카페를 음료가 굉장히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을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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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제품입니다. 네.
아.
<laughs> 네, 스모킹 타이거라는 미국 카페예요.
오.
네, 스모킹 타이거 미국 카페인데 거기서 저희 뭐 어, 저희 딸기 베이스 그리고 초당 옥수수 베이스를 수입을 하셔서 현지에서 굉장한 히트를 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열풍이 났군요.
네.
와, 이렇게 또 새로운 열풍을 또 타국에서 만들어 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이렇게 해외에서 비즈니스를 또 발 넓혀 가다 보면은 또 어려움이 있잖아요. 가장 어려운 점이 뭔가요?
네. 최근에 어, 삼 고, 세 가지 높은 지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하나는 높은 관세, 모두 다 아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미국으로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 높은 관세가 사실 가장 어렵고요.
음.
두 번째로는 높은 운임, 기름값이 비싸지 않습니까?
네. 아, 머니까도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부피가 있고 무게가 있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것이 좀 저희는 어렵고요.
네. 그러네요. 무게가 또 있네요. 아. 네.
세 가지로, 세 번째로는 높은 문턱. 네.
음.
아무래도 문화가 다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입맛은 크게 막 엄청 그렇진 않은데 그 입맛 고객에게 가기까지 고객에게 가기까지의 그 문턱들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입맛도 좀 다른가요? 네. 네. 취향. 네. 아, 가격까지가 다르군요. 어.
뭐 라벨, 그 언- 현지 언어로 된 라벨도 만들어 붙여야 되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 그 맞는 서류들 다 제출해야 하고, 네, 높은 넘을 문턱들이 많습니다.
음. 음.
네,
뭔가 이게 회사가 좀 더 많이 크게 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게 된다면은 그곳에 현지화해서 현지화 공장을 만드는 것도 계획, 계획도 있으신가요?
네, 네. 아, 정말 꿈만 같은 일이지만, 네, 최종 목표로는 정말 최근에 식품 회사들도 현지에 많이 공장을 짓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미래에는 네. 네. 네.
저희도 가능하다면, 네, 맞은 뭐 한 십 년 후에는 그 정도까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대한민국 식품 관련 특히 이런 비슷한 꿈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창업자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 좀 조언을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아, 감히 제가 어떤 조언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사실 식품은 다 모두 다 알고 계시듯이 정말 맛, 맛있어야 합니다.
네. 맛있어야 되죠. 기본적으로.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요.
네.
어, 이런 전시회를 저희가 많이 나가게 되는데 많이 듣는 얘기가 인위적이지 않는 자연스러운 맛이 너무 좋습니다라는 평을 가장 많이 듣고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이런 시럽 같은 류들이 사실 좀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아마 그 뭔가 인위적인 뭔가 화학맛 같은 걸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 제가 안 먹어봤지만 그래도 정말 자연스럽게 정말 그 원물의 맛이 나는 그런 제품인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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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원물을 살려서 원물의 맛과 향을 선택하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점을 알아주시는 저희 고객님들께서 감동을 받으셔서 저희 거를 계속 사용해 주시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식품은 맛이 최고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마-, 잘, 맛있게 잘 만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끝으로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이제 이 네이처티가 유명하지만 몰랐던 분들도 알아실 수 있고, 이 태양의 네이처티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 어, 잠재적 고객님들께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어, 저희 네이쳐티 지금 현재 백십삼 종의 제품들 가지고 있는데요.
네.
저희 여기서 멈추지 않고 대-, 모든 고객들이 만족할 때까지 열심히 달릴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 꼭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